네, 안녕하세요. 머니버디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겪었던 얘기인데 고등학생 때예요. 고등학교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때 이제 방학이 지났을 때 얘기인데 저희 학교에 저희 반에 한 친구가 전학을 옵니다. 예, 저희는 그때 남녀공학이었는데 남자반 여자반 따로따로 돼 있었고, 그리고 각 그 학년마다 우수반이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요즘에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때는 이제 공부 잘하는 아이들 성적순으로 끊어가지고 한 반을 이제 우반 이런 개념으로 만들었죠. 뭐 어떤 데는 열반 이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나머지 반은 똑같고 한 반에 우반이었고, 제가 1학년 때 거기 우반에 있었어요. 예, 공부를 뭐 고등학교 때부터 좀 했죠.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좀 했겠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되게 잘한 건 아니었고 그 우반 안에서는 그냥 아무런 존재감이 없는 그냥 그런 아이였어요. 공부를 특별하게 잘한 건 아니었죠. 근데 전학 온 아이가 외고에서 전학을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무슨 외고였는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대원외고 뭐 그런, 뭐 그때 당시에 이제 유명했던 그런 외고에서 전학을 왔었다고 해요. 뭐 이사를 와가지고 왔다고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때 저희 학교가 막 서울에 이제 막 중심지에 있는 그런 되게 유명한 학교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다 촌놈들이었고, 그래서 그 친구가 오니까 다들 오, 야, 이 되게 공부 잘하는 애가 왔구나, 되게 뭔가 우리랑 다른 애가 왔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자마자 굉장히 빨리 요즘 소위 말하는 인싸가 됐죠. 핵인싸. 인싸가 돼가지고 이제 그 좀 되게 중요한 그런 아이가 됐어요. 근데 저도 공부에 대해서 생각이 아예 없었던 아이는 아니니까는 어떻게 하면은 좀 공부 잘할까 해서 애한테 이것저것 물어봤겠죠. 그 친구한테. 뭐 외고 애들은 어떠냐. 그러니까 그 친구가 기억에 남는 게, 야, 외고 애들은 장난 아니야. 옆에다가 책 같은 걸 막 이렇게 쌓아놓고서 막 커피 같은 거 보온병에다 막 넣어놓고서 막 그런 거 먹으면서 공부 앉아갖고 공부만 한다고. 자기는 그때 너무 힘들었다. 그래서 여기 왔더니 너무 좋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어우, 야, 진짜 걔네들 그렇게까지 해? 막 이러면서 <laughs> 쉬는 시간에 막 그런 얘기하면서 했었던 얘기가 나고 기억이 나고요. 그 친구한테 뭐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어떤 게 좋냐, 공부하려고 그러는데 어떤 책이 좋냐, 참고서는 어떤 게 좋냐, 영어 단어집은 어떤 게 좋냐, 막 이런저런 걸 물어봤었고, 실제로 그 친구가 막 이것저것 알려줬어요. 그 기억이 남는 게, 그때 당시에 저희는 영단어 이런 거 볼 때 우선순위 영단어가 되게 유명했었어요. 그리고 애들도 그냥 뭐 보통 애들도 우선순위 영단어, 그래서 뭐 1,000개인가 10,000개 있는 그런 단어집 있는 걸로 막 영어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야, 그거 아니야. 애들은 그런 거 안 봐. 그 외고 애들은 그거 안 본다고. 걔네들이 보는 거는, 아직도 정확하게 이름이 기억이 나는데 타겟 1900이라는 그런 단어집을 본다는 거예요. 1900개의 단어가 있는 건데 어디서 나온지 출판사도 기억이 안 나는데 타겟이라고 돼서 뭐 아무튼 제일 중요한 1900개의 단어를 모아놓은 그런 단어집을 봐라고 얘기를 하고 추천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샀어요. 저는. 네, 좋다 그러길래 샀죠. 1900개 이게 뭐 많은 건지 적은 건지 지금 저는 이제 감도 없는데 그거를 사가지고, 근데 샀는데 되게 좀 막 후줄근해요. 우선순위 영단어는 그 표지부터 되게 예쁘거든요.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도록 아기자기한 그런 예쁜 느낌인데, 이 책은 진짜 막 되게 비주류스러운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왠지 또 그런데 신뢰감이 가잖아요. 아, 이거는 진짜 겉만 번지르르한 뭔가가 아니구나. 게다가 난 또 추천까지 받았으니까. 그걸 제가 <laughs> 사가지고 제 이제 친했던 친구들이랑 그거 갖고 막 외우면서 서로 막 누가 더 많이 외우나 막 이런 내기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뭐 학습지 같은 경우에도 그때 당시에 많이 보던 뭐 디딤돌 뭐 이런 거 말고, 걔가 아마 디딤돌, 블랙박스 이런 건데 뭐 다른 거 뭐 추천해줘가지고 진짜 막 <laughs> 뭐 기억도 안 나. 뭐 교원이었나? 뭐 교원에서 나온 교원 엑스퍼트였나? 뭐 그런 거의 전교에서 나만 보는 막 그런 거를 추천해서 저만 진짜 그런 걸 봤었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친구가 공부를 되게 잘하는 아이로 오자마자 자기 공부 잘한다, 선생님한테 그렇게 말을 했을 거고 공부 잘한다라고 하고 이제 왔겠죠. 그래서 우반에 배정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시험을 봤는데 모의고사였을 거예요. 중간고사 이런 건 아니었고 모의고사를 봤는데, 모의고사를 보면은 바로 가채점을 하잖아요. 바로 채점을 해서 야, 너 몇 점이냐? 나 이번에 몇 점이다. 그거를 당일날 다 알아요. 근데 이 친구 이제 몇 점이냐? 그러니까 거의 만점에 가까운 그런 엄청난 점수를 맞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야, 이거 장난 아니구나 얘. 그래갖고 우리 그 반에 있던 그 1등 하던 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전교에서 1등하고 2등 하던 그런 친구들 이렇게 보면서 야, 이제 쟤 긴장하는 거 봐. 막 이러면서 <laughs> 우리끼리 되게 찐따죠, 찐따. 옆에서 찐따같이 야, 긴장하는 거 봐. 장난 아니다, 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실제로 시간이 지나서 모의고사 성적표가 날라오잖아요. 날라왔는데 담임이 걔를 부르는 거예요, 따로. 야, 누구누구누구 따라봐. 이렇게 불려나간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뭔가 심상치 않은데? 막 애들끼리 그러다가 이제 물어보니까는 그 친구 성적이 뭐 예를 들면 한 380점이 나와야 되는데 300점도 안 나온 거죠. 뭐 300점 정도밖에 안 나왔다던가, 마치 저희 반에서 이제 하위권 막 아니면 저희 반에 있지도 못할 그런 점수 같은 거를 성적표로 받아든 거예요. 그게 거의 만점이라 그랬었는데 뭐냐, 담임이 이제 의아해서 물어보니까는 답을 밀렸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 밀렸었어? 그럼 다음에는 그러지 말아라. 그러고서 이제 넘어갔어요. 근데 이 친구가 다음번에 와가지고 또 그런 시험을 보는데, 다음번에 또 그런 모의고사를 보고 중간고사를 봤는데 점수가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뭐지? 그래서 담임도 되게 의아해하고 그러면서 이제 진상조사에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이게 거짓말을 하는 그런 약간 병 같은 게 걸려가지고 여기저기에 좀 거짓말을 하고 다닌 거야. 근데 저는 사실 그 친구랑 되게 친했던 것도 아니고 걔가 부랴부랴 전학을 다시 다른 곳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결말이 어떻게 됐는지 그냥 전해들은 정도로만 기억을 하는데, 그 친구가 그 아무튼 뭐 굉장히 심한 그런 거짓말 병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전학을 여기저기 여기저기 다녔는데 외고도 안 나왔을지도 모르고 막 그러다가 이제 우리 학교까지 왔는데 다음에 어디로 갔는지 뭐 알 수가 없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짧은 몇 개월 안에 해프닝으로 끝난 거죠. 왜냐면 이제 2학기 시작하자마자 전학으로 와서 뭐 모의고사 한번 보고 뭐 중간고사 보고 뭐 그거 한두 달 사이에 그런 일이 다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걔는 전학을 갔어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전 그 친구한테 영어 단어집 추천받았고 학습지 추천받았고 어떻게 공부하면 잘하는지 막 이런 거 관심 있게 물어봤었고, 그 친구한테 이제 또 기억에 남는 그런 일화가, 걔가 이렇게 뒤에서 저희 당시에 워크맨으로 테이프로 음악 듣던 그런 때인데 이렇게 노래를 막 듣고 있어요. 그래서 야, 너 뭐 듣냐? 이렇게 딱 물어보니까는 이거 이렇게 하면서 이어폰을 꼽아갖고 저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이게 뭐라 그랬냐면 저한테 이게 지금 다운타운에서 가장 핫한 노래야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저한테 그걸 꼽아줬는데 그 노래가 H.O.T의 캔디였습니다. 캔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H.O.T가 아마 데뷔를 했을 거예요. 그게 캔디가 그 1집이죠. 1집에 있는 노래죠. 그래서 이거 좋은데? 막 이러면서 그 친구 때문에 H.O.T 노래를 듣고 나는 그 친구한테 너무 많은 영향을 받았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거짓말쟁이였던 거야. 근데 저는 뭐 그렇게 막 크게 상실감을 느낀 건 아닌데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그 친구가 추천했던 그 영어 단어집을요 다 외웠어요. 다 외우고 아무튼 공부를 그 1학년 2학기 때부터 되게 열심히 했습니다. 되게 열심히 해서 어쨌든 이제 결과적으로 2학년, 3학년이 되면서 성적이 크게 오르고 좋은 대학도 가고. 근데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저한테 되게 그 좋은 영향력을 끼쳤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근데 그 구라쟁이 그 친구, 거짓말쟁이 그 친구의 영향력이 결코 작지 않은 거예요. 그 친구가 아니었다면 물론 다른 학습지를 가지고 공부를 했겠고 <laughs> 다른 영어를 가지고 영어 단어집을 가지고 공부를 했겠지만 그 친구 덕에 그런 것들을 공부를 했었고 그때 당시엔 저는 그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걔가 이제 그렇게 전학을 떠난 이후에도 그것만은 좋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얻은 게 많이 있죠. 물론 이제 2학년, 3학년 공부를 계속하는 과정에서 저보다 공부 잘하는 친구한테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걔가 수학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알려주기도 하고 다른 친구들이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저는 친구들한테 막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도움을 얻은 것도 있지만 제가 뭔가를 절박하게 공부를 하고 실행을 하게 만든 데는 그 친구의 영향력이 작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얼굴도 뭐 희미하고 지금 이름은 전혀 기억도 안 나고 뭐 그래요. 근데 저랑 똑같은 나이니까는 뭐 어떻게든 살고 있겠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네, 궁금하다야 어떻게 사는지. 근데 20년도 더 된 그런 과거의 해프닝, 작은 해프닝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진실되지 못한, 어떻게 보면 이제 병적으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그런 친구일지라도 그 친구가 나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거고, 그 선한 영향력이라는 게 뭘까를 생각해 보면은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뭔가 근본이 없으니까 되게 중요한 것들을 알려주진 못했겠죠. 그리고 뭐 솔직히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때 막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깊이 있게 어떻게 누가 알려줍니까? 해봤자 어떻게 공부하고 방법론적인 거를 팁을 주고 그렇게 친구를 보면서 자극을 얻고 그런 정도일 텐데, 그 친구는 저한테 그런 자극이 충분하게 많이 됐던 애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게 뭡니까? 공부를 한 거죠. <laughs> 열심히 바뀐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바뀐 거죠. 제 행동의 패턴이 바뀌었고 실천을 하게 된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이제 이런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어떻게 하는 겁니다. 자산관리를 어떻게 하는 겁니다. 뭐 이런저런 팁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 팁을 드릴 때 진짜 중요한 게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방법적인 거 있잖아요. 매수는 어떻게 하고 매도는 어떻게 하고 뭐 그런 방법적인 것들을 올린 것들이 있어요. 뭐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하고 분할 매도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 제가 여기다가 링크도 걸어 놓을 수 있는데, 그 예전 영상들을 보면은 방법적인 측면에서 팁을 다 즉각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 실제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laughs> 반응도 좋습니다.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평가도 많이 좋게 받고, 물론 이제 비판하는 것도 있지만 왜냐면 저도 이제 단편적으로 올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내용인데, 저는 그런 거를 막 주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잔소리 같지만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행동의 변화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말과 행동을 저 스스로 좀 보여주고 그런 말을 좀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해서 변화를 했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그 대학을 가기 전에 그 고등학교 과정에서만 겪었던 게 아니라 나중에 그 취업을 하게 될 때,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그리고 주식을 배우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가정 꾸리고 살아오면서 내가 누군가한테 어떤 영향들을 받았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빠짐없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그 대상이 누구든 간에 뭐 책으로 봤든 영상으로 봤든 내 지인이 말을 했든 지인이 보여줬든 뭐 어떤 거든 간에 저한테 직접적으로 뭔가 팁을 준 그런 것보다는 나의 행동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조언을 내가 받았을 때 굉장히 깊은 감명을 받고 실제로 제 삶이 변화되는 거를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저는 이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고 있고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좀 역부족인 것 같아서 저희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어니스트님과 같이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이라는 별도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거기에는 진짜 심도 있는 주식 투자 관련된 얘기들을 하고 있죠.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주식에 관심 갖고 있는 분들이 진짜 거의 대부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 컨텐츠들이 대부분 그랬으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요, 제 채널만 보지 마시고 거기 가서 제 목소리 계속 나오고 저보다 더 잘하는 분하고 같이 그런 방송을 하는 거니까 보시면 좋겠고요.
이 유튜브 안에는 저랑 어니스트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주식에 관련된 얘기든 뭐 부동산이든 아니면은 주식 부동산 말고 다른 분야든 그 분야에 있는 사람들 보면요. 아, 이 사람이 진짜 진짜냐 아니면 구라쟁이냐 이런 거 되게 이렇게 막 많이들 얘기하시는 거 알아요. 근데 이제 사실 저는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저는 내 행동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캐치를 하셔서 스스로 실천해 나가면서 바꿔 나가시다 보면은 진짜 구라쟁이가 하는 얘기더라도 제가 겪었던 것처럼 나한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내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거를 좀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을 해주시고 그런 방향으로 이 인터넷 세상을 좀 돌아다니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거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주식 공부하거나 뭐 자산관리 공부, 부동산 공부 이런 거 할 때요. 되게 얄팍한 팁 이런 걸만 찾으러 다녀봤자 바뀌는 건 없습니다. 진짜 바뀌려면은 내 행동이 바뀌어야 돼요. 내가 주식에 걸맞는 주식 투자를 하는 투자자로서 사고를 하고 매일 시장을 보거나 매일 안 보더라도 시장을 공부하고 그런 쪽으로 변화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전에는 진짜 생각 없이 뭔가를 했다면은 이제는 제 사고의 틀이 그쪽으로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예, 그거부터가 좀 큰 변화잖아요. 근데 그 변화하는 과정에서는 되게 싫은 걸 많이 하게 돼요. 번거롭고 힘들고 짜증나고 이게 맞나 아닌가 잘 모르겠고, 근데 그걸 뛰어넘어야 되는 거죠. 그걸 뛰어넘어서 계속 실천을 해 나가야지 시행착오도 겪고 올바른 방향을 찾으면서 좋은 결실을 맺게 되는 것 같거든요. 마찬가지 같습니다. 공부든 주식이든 운동이든 뭐든 간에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반은 재미삼아 말씀드린 거지만 과거에 제 고등학생 때 겪었던 그 구라쟁이 친구 얘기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변화를 몸소 겪는 그런 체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